준기야 지금 어디야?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안전벨트만 시끄러워 죽겠어. <laughs> 이따가 좀 더울 거야. 한번 태워놔. 예, 요거 나 니 이거 5년 전에 샀는데 한 번도 안 입었어, 옷 이거.
뭘요?
이거 낚시복. 예. 선물.
와우. 감사합니다.
선물.
와우. 이걸 갈아입고 가야겠구만.
그게 소매가 이렇게 딱 잡아져 가지고 낚시할 때 니 엄청 편해.
네.
이렇게 또 아름다운 모습 포장하잖아. <laughs>
어이가 없네.
내가 30대 때는 20대 때부터 빨간색만 입었거든. 붉은색, 와인색. 근데 40대가 딱 돼본 게 너무 아재가 돼버리더라. 이쁘다, 이뻐. 이삐. 네 옷이었구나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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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고흥 동생하고 일 보고 <laughs> 온 짐에 아주 좋은 기회로 쭈꾸미 갑오징어 문어 잡으러 왔어요. 어디? 자, 각 포인트에서 15분 정도 하다가 안 나오면 바로바로 이동할 겁니다. 한 180분 정도 예상. 지금 미끌림 없어. 어떤 거? 니 골라.
아침인께
응. 햇볕이 지금 딱 진게. 그렇지. 역시 센스가 있구만. 나도 요거. <clears throat> 죽었구만.
깜짝 놀랐네.
아따, 크긴 크다잉. 진짜 맛없게 보인다, 근데. 자, 시간이 11월 14일 목요일 8시 49분. 자, 고흥에 일 볼 겸, 일 보고, 어? 사랑하는 동생과 왔습니다. 자, 한 180분 정도. 자, 첫 캐스팅. 어? 나 라인이 없다. <laughs> 아, 실은? 아니, 스풀 그거 하나 갖고 왔을게, 우선. 스풀 있어. 응. 이거.
오케이. 이쪽 네 옆에서 한번. 딱 두 번 더 캐스팅하고서 안 나오면 이동합시다.
알겠습니다.
네. 지금 한 15분 정도 됐잖아. 예? 지금 예, 나가. Nice. 아이씨, 잡은 줄 알았잖아, 방금. <laughs> 아, 근데 원투 하네. 원투, 원투. 야, 후킹이 니 나하고 완전 비슷하다. 후킹이.
형님한테 배운 건데. <laughs>
맞지? <laughs> 지금 사리물때거든. 물때가 사리물때라고 엄청 조류가 세. 근데 내양은 상관이 없는데 얘가 좀. 이동하자. 어차피 배도 들어온다. 천천히 해. 그거 바로바로 이동. 5번 던져서 안 나오면 이동. 무조건. 자, 이동하시죠. 이동입니다. 무거워서 만들긴 만들었는데 여기서 한번 해볼까? 아니, 요거 만들었거든. 어디 가냐, 이거. 여기. 그래, 안전하네. 이거 2년 전에 만들어놨는데 인자 쓰네. 왜? 먹물? 이쪽은 좀 여가 많아. 이동 후. 오케이. 조류가 장난 아니다, 여기는. 태민아, 쟤 좀 봐라. 우와, 우와. 작살 나온다. 나 끝! 야, 씨, 여기 잘 나와봐야 한 마리다. 이동, 이동. 세 번 캐스팅하고 이동합니다. 이동.
수고하십시오.
아, 예. <laughs> 와, 무서운 개들이 두 마리가 있어.
다 내리실 거예요?
태클 박스. 태민아, 이쪽으로 이렇게 쳐도 돼. 전면. 야, 4, 5봉돌 써. 좀. 잠깐 태민아, 나 줄게. 여기 걸고 하시고. 잠깐만요. 얘기를. 응? 아유, 왜 그래, 왜? 니 왜 저 어디 못 먹었다, 이거? 유기견인데? 차이면 먹을 거 없지? 야, 뭐, 먹을 거 있으면 좀 주자. 자, 많이 안 좋은데, 몸이? 어디 갔냐? 어디 갔냐? 일로 와봐. 일로 와봐봐. 그래갖고, 피부병이 다 걸려. 일로 와, 이것 좀 먹어. 일로 와. 일로 와. 어머, 왜 저리 짠하다냐? 먹어? 오네. 먹어, 먹어, 먹어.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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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그래. 아니, 많이 맞은 것 같은데? 사람들한테 해코지를 많이 당했는데, 자. 그래서 내가 옛날에 사료 갖고 다녔잖아. 사료. 저런 애들이 있어갖고. 요거 한번 써보십시오.
아, 저는 하얀색.
그랬나요? 네, 알겠습니다. 아이고, 개들을 왜 저렇게. 일로와. 따뜻한 데서 먹어. 일로와. 다 줘보자. 저 우리 뭐. 일로와, 일로와. 모른 척 해줘야 돼. 그래야지 먹어. 오네, 왔다. 아니, 얼마나 굶어붙으면 배가 그냥. 네, 진짜 우리 개리랑 우리 집에 개리는 개 호강하고만, 진짜. 아, 좋아. 자, 마지막 라스트 캐스팅하고 뒤로 가자. 가불자, 이제. 터졌어? 아이, 에이, 괜찮네. 가자, 가자, 가자. 두 번 캐스팅하고 갑니다. 장난 아니지? 이동. 자, 이동, 이동. <laughs> 그지? 자, 이동했습니다. 40분 걸려서. 순천 넘어가는 길에 여기서 해볼게요. 자, 첫 캐스팅. 그렇지. 이거 무조건 잡으면 뛰어야 된다, 태민아.
이거 four grip 잡아요. 아니, 되냐, 낚시가.
어차피 원래 되는 거죠?
그지? 로드는 다 챙겨갖고 가지고.
와, 제가 너무 뿌셔요.
어? 그지? 문어라. 괜히 네가 갑오징어를 보여주고. <laughs> 히트다. 봐라. 태민아. 잘했어. 그렇지. 갑이다. 갑이다. 태민아, 천천히. 자, 잠깐 스톱 해봐. 됐어. 천천히. 천천히, 천천히. 히트. 히트. 천천히 가. 천천히 가. 아, 또 우리 태민이 멋지다. 이렇게 더 있단 말이야. 천천히. 거짓말 써. 일단 3m. 먹었어. 그냥 가.
나오는 중이니 잡아당기지 마세요. 나오는 중이니 잡아당기지 마세요. 나오는 중.
아, 우리 라면, 우리 라면.
멋지다, 우리 태민이. 와, 나 미쳐버리겠다. 아, 나 우리 태민이 진짜. 와, 나.
아, 그래도 제대로 걸렸네요.
후킹 잘했다. 아, 축하한다.
진짜 드래기 확장돼 있어서.
야, 딱 갑오징어 딱 나오니까 떨어지면 안 돼. 그대로 나와. 오씨, 태민아.
라면 너무 그게 생긴 게 너무 좋아.
빨리 한 번 더 던져. 한 피로도가 한 4배는 더 피로도가 아불지. 높은 데서 함께. 와, 손목이 나가볼란다.
지금 허리가 쓰러져.
<laughs> 좋은 경험했다고 생각해. 아이고, 아이고, 죽겠다. 아이, 배고파서 안 되겠다. 끝, 끝, 끝. 아우, 라면 먹어야 돼. 아우, 나 배고파서 안 되겠다. 아우, 나 진짜. 때려 죽여도 못 하겠다. <laughs> 갑시다. 라면 먹으러. 야, 임마. 와이씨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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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, 나 진짜 라면. 태민아, 형이 랜딩하면 안 돼? 형이 랜딩하면 안 돼? 형이. 어디? 아, 아이, 그래도 좀 했네.
대신에.
아.
사이즈 좋네. 이거 덮쳤구만. 붕 하고.
그래서 한 번은 그냥 기다렸어요. 두 번째 그거 했을 때.
아, 내가 오, 사이즈 좋아.
라면.
라면. <laughs> 아따, 태비 니때 나 잠깐만 냄비 나 해보자. 아, 니가 라면 끓래? 나 잡을 건게? <laughs> 잠깐 어디 갔냐? 어디 갔냐? 갑오징어 같이 넣어보라. 들어봐봐. 들어봐봐. 같이 넣어보게. 먹물 범벅이 되라 너.
먹물 라면이다.
먹물 라면이다 너. 아, 태민아 이동 잘했다. <laughs> 저 good. 카약에서 쓰려고 이거 해놓은 건데.
조리 시작!
더 넣어야 되겠다. 냄비가 이거 나 카약용 냄비라 버너랑 세 개는 안 되겠다. 아, 없어? 냈다 프라?
형님 이것도 좋은 거 산 거예요?
응. 아, 저 쭈꾸미 잡아라, 쭈꾸미 잡아라, 쭈꾸미 잡아라. 잠깐, 내 사진 좀 찍자. 아씨. 이거 뭐야? 아, 기다려. 두 개 더 큰 것 같다. <laughs> 자기. 아, 28,000원, 25,000원, 30,000원 이런 게 지금 얼마짜리야, 뭐.
아리에 그래도 한 돈만 원 한게. 아니 쭈꾸미도 한 마리.
어디? <laughs> 주둥이를.
와, 맛있겠다.
맛있겠지. 설마. 와, 이거 진짜 먹물, 진짜 제대로 먹물 라면이다. <laughs> 와. 야, 이거는 뭐 완전 호사다, 호사.
맛있겠다.
와.
맛있게 드세요, 형님.
아, 또 우리 김태민 씨 때문에 또 먹물 라면을 먹구만.
와, 먹물 제대로네.
와. 이걸 어떻게 먹어? 하는 사람들 나가.
있겠죠.
<laughs> 나가.
<laughs> 누군가는 있겠죠.
<laughs> 생.
와. 나 그거. <laughs> 아, 근래 먹었던 라면 제일 맛있네. 와. 맛있다, 맛있다, 맛있다.
어이가 없네, 개새끼가.
아, 진짜 완전 걸쭉해, 봐봐. 예.
오메, 이거 찍은 것들.
형 테이블에다가 뭐 떨어뜨리는 거 겁나 싫어하거든. <laughs> 어? 나 예민하니까 이런 거.
이따 침 발라야 쓰겠는요?
아, 그럼 더 예민해져, 브로. <laughs> 아니, 왜 나는 이런 걸 못 볼까? 이상해, 성격이. 그래갖고 요새 보니까 추세가 낚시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워킹하는 사람들 보면 옛날에는 한같이 이렇게 봉투에 안 넣었어. 다 땅바닥에 떨어뜨려갖고 도래박에다 했는데 요새 많이 바뀌었더라. 모르겠어. 내 영상을 봐도 모르겠어.
그냥 봉투에, 예.
봉투에다가 이렇게 넣은 애들이 많더라고. 그러면 아, 요거 된 놈이다, 난 그러거든. 근본 없는 것들이 땅바닥에다 지저분하게 막 먹고 갖고.
어이가 없네, 개새끼가.
이제 이거 올라오다 떨어지면
그냥 그건 어쩔 수 없고. 좋다고 그 빨판에 그 안 그냥 넘들 침 뱉고 씨, 오줌 싸고 그런 바닥에서 좋다고 그 집에 갖고 왔고 깨끗이 아, 나 씨.
예.
진짜 멍청한 것 같아. 왜 그러면 떨어지는 거 다 주워 먹고 다니지 지금 안 그냥. <laughs> 씻어갖고 먹으면 되겠구만. <laughs> 와, 야 이거 와 미쳤다. 이거 다 먹자. 응? 응? 다 먹고 우리 딱 갖고 가자. 야, 니가 운전해 형. <laughs> 뚝배기. <laughs> 아유. 자, 2시 33분 끝. 꽝 쳤습니다.
어이가 없네, 개새끼.
<laughs>